온라인 매장에 먼지가 쌓였으면 닦아야 될 것이며 누가 와서 똥칠했으면 똥을 닦아야 될 것이며 손님들이 가장 먼저 방문하는 곳은 어디일까요? 우리 매장을 먼저 올 거라고 생각하지만 우리 매장이 올라가 있는 그 온라인 매장을 먼저 접하게 된단 말이에요. 그리고 그 온라인 매장을 주로 어디서 보냐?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봐요. 우리 가게 주소 올라가 있고 정보 다 있고 뭐 상관없지 않나? 라고 생각하지만 우리의 첫인상이란 말이에요. 손님들이 가기 전에 먼저 보는 게 온라인 매장인 네이버 플레이스 때문에 절대 간과할 수가 없는 부분이고, place 뜻 아시나요?
장소,
네, 장소란 뜻이에요. 그 place가 장소이기 때문에 네이버 플레이스는 네이버에 장소가 올라가 있는 영역이에요. 그러니까 그 네이버의 장소가 올라가 있는 영역에 우리 매장이 어떻게 잘 등록되어 있는지 체크하는 게 정말 기본이고, 그다음 네이버 플레이스는 손님이 가장 먼저 방문하는 사장님의 가게예요. 이건 항상 머릿속에 해놓고, 여기 매장만 깨끗한 게 중요한 게 아니고 온라인 매장에 먼지가 쌓였으면 닦아야 될 것이며 누가 와서 똥칠했으면 똥을 닦아야 될 것이며 우리 가게 이미지가 어떻게 되어 있는지 확인하는 건 너무너무 중요하단 말이에요. 근데 사장님들이 그런 부분을 생각을 안 해요. 근데 저는 그런 거를 먼저 보는 사람이기 때문에 여기서 무슨 사고가 나는지 너무 많이 봐요. 그래서 이거에 대한 중요성을 대표님들이 머릿속에 각인하는 게 너무너무 중요해요. 하나는 설명드릴게요. 근데 요즘에 맛집 검색 패턴이 어떻게 되냐면 처음에 인스타 들어가가지고 그냥 자기 피드 보거나 아니면은 영상들 보거나 좀 괜찮은 맛집이 있어요. 그러면은 주변에 갔던 사람들이 있나 뭐 유튜브도 보고 그냥 네이버를 확인하고요. 아니면 유튜브에서 놀다가 괜찮은 것 같아요. 어떤 맛집이. 그럼 이 인스타에 들어가서 이 가게 이미지라던가 아니면 이 사장님이 평소에 어떤 생각을 갖고 있는 인스타에 들어가 보고 그 다음에 네이버의 장소나 아니면은 여러 가지 상세한 주소를 확인하거든요. 그리고 어떤 사람은 네이버를 먼저 볼 수도 있겠죠. 그럼 네이버 보고 유튜브 보거나 아니면 인스타 보고 그 다음 네이버. 결국에 최종적으로는 네이버 플레이스는 그 매장을 가야 하는지 결정하는 곳이라는 거예요. 그때 저번에 말씀드렸던 마케팅 funnel 개념 기억하세요? 사람들이 인지하고 그 다음에 고민하고 방문을 결정하는 그 네 단계 과정에서 최종적으로 결정적인 역할을 하는 곳이 네이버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가 아무리 열심히 홍보하고 아무리 꾸며봤자 여기에 엉망이면은 내가 굳이 왜 가? 이렇게 가면서 이탈해버린다는 거야. 그러니까 여기가 정말 중요한 곳이고, 그 다음에 제가 가져온 거는 국내 MAU라고 해서 한 달 실사용자 수, 유튜브가 3,550만 명이 한국에서 최소 한 번이라도 들어와요. 3,550만 명 유튜브에. 그 다음에 네이버는 4,300만 명. 그러니까 제가 작년에 조사할 때만 해도 3,800만 명이었거든요. 근데 계속 늘어요. 하고 인스타도 작년 기준에 1,800만 명인데 이거 2,400만 명이에요. 이게 계속 느는 수치예요. 그러니까 이런 수치들이 변하지 않고 계속 늘기 때문에 사람들이 검색 패턴이라던가 머무르는 시간들, 채널들이 계속 바뀌기 때문에 이 세 영역은 꼭 알아야 된다는 거야. 정말 중요한 채널이고 우리 가게, 우리 온라인 매장이 정말 잘 나타나 있어야 되는 필수 채널이라는 걸 알아주셔야 되고, 그 다음에 place 사진, 영상, 상세 설명, 길찾기가 너무너무 중요해요. 우리가 아까 전에 말씀했던 것처럼 마지막 영역에서 그 네이버 플레이스에서 어떤 부분을 체크할 거냐라고 했을 때 사진, 영상, 상세 설명, 길찾기 이건 기본이거든요. 이거 기본으로 해두셔야 되고, 그 다음에 그 매장의 이미지와 사장님의 성격을 나타낼 수 있는 곳이에요, place가. 여기엔 뭐가 나타나야 되냐? 손님이 기대하는 이미지를 느낄 수 있도록 써줘야 된다는 거거든요. 그러면 손님들이 기대하는 이미지를 뭘까? 생각해봤을 때 가게가 정말 친절할 것 같고, 그다음 뭔가는 다를 것 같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 가입하겠다고 결정을 하거든요. 그러니까 이 세 가지 요소가 충분히 적혀져 있는지, 우리 가게를 잘 서술하고 있는지 체크를 해보셔야 돼요. 그래서 이 요소를 나타낼 수 있는 사진, 영상 설명을 place에 무조건 나타내기. 그래서 아, 그러면은 손님들이 기대하는 것들이 뭐뭐뭐니까 아, 내가 정말 친절하게 설명을 잘 해놨나? 차별점을 잘 표시를 했나? 그리고 새로운 경험을 할 수 있게 뭔가 색다른 뭔가를 줄 수 있는 단서를 줬나? 이런 것들을 한번 체크해 보셔야 돼요. 그리고 이제 place 사진 찍는 방법. 스마트 플레이스에 등록했을 때 두 장이 가장 중요한데 그 두 장을 네이버 플레이스 대문 사진이라고 해요. 그럼 그 대문 사진을 어떻게 찍을 거냐를 연구를 하고 찍어야 되거든요. 그러니까 그거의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릴 거고, place 사진 찍는 방법은 정방형으로 찍거나 그리고 3대4 비율이 세로형으로 찍으셔야 대문 사진에 최적화된 방법으로 찍을 수 있어요. 가로형으로 찍어버리면 나중에 고생하거든요. 그러니까 찍을 때부터 사이즈를 맞춰서 찍으시면 좋고, 그 다음에 그릇을 최대한 붙여서 찍어야 돼요. 이건 그냥 외우셔야 돼요. 이건 공식이라서. 그릇들을 다 붙이시고, 그 다음에 그럼 어떻게 나오냐? 첫 번째 손님들이 만났을 때 정방형 사진이 이쪽 부분에 잘리는 거예요. 이쪽 부분은 잘리는데 그래도 많은 영역이 보이거든요. 정방형으로 찍었을 때는. 근데 만약에 이거를 가로로 찍었다. 그러면은 이 대문 사진을 등록했을 때 이 사진을 읽는 방식이 여기 가로에 맞춰버리거든요. 그 가로형 사진을 자르게 돼 있어요. 어쩔 수 없이 자르다 보면은 엉망으로 돼버리거든요. 이게 비율이 애초에. 그러니까 애초에 이런 대문 사진을 찍겠다라고 마음 먹었을 때는 이렇게 정방형이나 4대3 비율로 한번 잘 해보셔야 돼요. 애초에 이거 하나하나씩 예시 보면서 보여드릴 거예요. 어떤 제주 지역 맛집을 검색했을 때 나오는 형태, 이 형태 하나, 그 다음에 이 place를 눌렀을 때 내가 이 스스럼이랑 괜찮을 것 같아요. 눌렀을 때 나오는 place 형태가 두 가지가 있어요. 맨 처음에 만나는 형태는 이 형태라는 거예요. 그러니까 여기부터 이 세 번째 장부터 리뷰가 올라와요. 손님들이 찍어주는 리뷰. 우리가 등록한 사진이 이 두 개밖에 안 나와요. 이 두 개 사진이 제일 중요한 말이에요. 그리고 눌렀을 때 이렇게 정방형 사진으로 하나가 나오고 그 다음에 이렇게 네 개, 그러니까 총 5개 정도가 우리가 등록한 사진이 5개가 나와요. 그래서 이 형태가 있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아까 전에 제가 찍어드렸던 여러 가지 조건에 부합했는지 볼게요. 우선은 정방형으로 찍기. 정방형 뜻이 1대1 비율. 1대1 비율로 잘 찍었거든요.
어,
그리고 그릇을 최대한 붙인다. 보시면 그릇들 다 최대한 붙였잖아요.
네.
그리고 또 제가 말씀드렸던 그 아까 전에